안녕하세요. 네트워크관리사 이 급 필기를 준비할 때 어, 사용했던 그 서브넷 마스크를 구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육 일에 시험을 봤던 내용인데, 이 팔 번 문제를 가지고 대략적으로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해요. 대략, 네. 네, 이, 이 내용으로 subnet을 구하는 방법을 어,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은 subnet이 뭔지를 좀 대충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 네트워크가 뭔지 안다고 가정을 하고 네트워크를 분리를 해서 약간 네트워크를 나눠 놓은 게 subnet이라고 생각을 일단 하세요. 뭐 더 깊숙이 들어가고 이제 더 정의를 내린 것이 있겠지만, 일단 시험을 붙는 게 중요한 거니까 좀 쉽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subnetting은 네트워크를 분리, 분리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서브넷 마스크는 동일 네트워크인지 판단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일단 하세요. 그리고 이 subnet 안에서 네트워크 주소, 호스트 주소, broadcast 주소가 있어요. 이 세 가지 주소가 있는데, 네트워크 주소는 그냥 subnet 안에서 맨 앞, 맨, 맨 처음, 그리고 broadcast 주소는 맨 끝, 그리고 호스트 주소는 나머지. 네, 이렇게 일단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Subnet은 이의 배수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subnet 개수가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이렇게 나눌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하나의 subnet에서 사용 가능한 아이피 개수가 이백오십육 개예요. 그럼 이백, 이백오십육 개의 아이피를 subnet을 두 개로 나누게 되면은 백이십팔 개를 쓸 수 있는 거예요. 각 subnet에서 아이피를 백이십팔 개씩. 아이고. 그럼 네 개이면은 육십사 개, 삼십이 개 이렇게 쭉쭉쭉 바뀌겠죠. 그러니까 외울 거는 이 부분하고 요거 이백오십육 이걸 외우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럼 서브넷 마스크 값이 있잖아요. 이거는 이 사용 가능한 아이피에서 각 subnet 이 사용 가능한 아이피를 빼면 돼요. 그러니까 외울 거는 요거랑 요거밖에 없어요. 이백오십육에서 subnet 개수로 나누는 거, 그리고 이백오십육 개 아이피에서 가-, 사용 가능한 아이피를 빼면은 마스크 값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 문제에서 B를 여섯 개로 나눈다고 했잖아요. 여섯 개 네트워크. 그러면은 여기서는 지금 여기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 네 개보다는 크고 여덟 개보다는 작고, 그래서 일 번이 답이 되는 거예요. 일 번이. 만약에 이게 C 클래스라고 하면은 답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B 클래스니까 지금 세 번째에서 이렇게 마스크 값이 나오는 거고, C 클래스로 가면은 맨 끝으로 네 번째, 네 번째에서 이백이십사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구하시면은 쉽게 구하실 수가 있어요.